자, 바로 오늘은요, 이 흥구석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리 흥구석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상한가 같죠? 자, 일단 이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지금 현재 어떤 이슈가 나와줬습니까? 흥구석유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소식에 급등 랠리를 보였다라는 거죠. 바로 장중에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 소식이 전해지면서 엄청나게 치솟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면서 보통 어떻게 됩니까? 유가가 올라가죠. 유가 급등하면서 석유와 이 판매 업체인 이 석유랑 판매 업체인 흑유석유로, 석유랑 판매 업체인 흥구석유로 투심이 쏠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이 급등 랠리가 많이 나왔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지정학적 리스크 나올 때마다 급등 랠리를 보였던 게 흥구석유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흥구석유 자리 보시면요. 그동안에 주가가 낙폭이 찾아왔으나 지지선 라인과 함께 박스권을 그려내고 있죠. 다시금 지금 장기 이평선을 뚫어줬다라는 점에 있어서 과거와 같은 이런 추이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급등 랠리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지정학적 리스크가 나올 때는 흥구석유를 꼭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지금 상한가 갔는데 바로 들어가도 되나요? 아니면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이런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분석과 정확한 가격 전략 추이를 여러분들께 공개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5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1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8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2천만 원 투입했고요. 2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1,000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50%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90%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4거래일 만에 무려 100% 수익이 찍히면서 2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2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100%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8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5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250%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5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흥구석유 차트 추이 보시면요. 과거에 얼마만큼 날아갔습니까? 여기 보이죠? 점상으로 날아가면서 계속해서 폭등이 그야말로 제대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조정이 나와주면서 또 어떻게 됐죠? 자, 여기 보시면요. 또다시 지금 크게 날아간 거, 상한가 간 다음에 갭상승해서 날아간 거 보이죠? 상한가 가고 갭상승, 상한가 가고 갭상승. 확률적으로 지금 상한가 갔기 때문에 갭상승해서 크게 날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과거에 항상 그래왔던 이력이 있기 때문이죠. 자, 월봉부터 보면서 말씀드리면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1파가 나와줬고 상승 2파에서 지금 볼린저 밴드가 위로 향하고 있죠. 여기까지 최소한 못해도 가고요. 이렇게 뚫고 날아갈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격이 그렇게 크게 벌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 급등 랠리가 예상된다라는 거고요. 주봉상 봤을 때 어때요? 여기 매물대까지 올라왔죠. 따라서 이거 뚫고 이렇게 날아갈 확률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만 유의하면 큰 수익을 쟁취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봉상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장기 평선 드디어 돌파가 나와줬죠. 자, 이평선들이 이렇게 수렴하는 거 보이시죠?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뭐다? 여러분들 자리만 잘 뚫어주면 너무나도 큰 수익을 쟁취하실 수 있는 자리다. 여기 보이시죠? 이 자리 상한가 가준 거. 거래량 터지면서 과거에도 이렇게 날아간 흔적들 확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공략하시면 순식간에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어디서 접근해서 어디까지 가져가야 되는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오늘의 대박 종목 흥구석유 최저 매수가가 어디인지, 최고 목표가는 또 어디인지, 보유기간 중요하죠. 네, 추천 사유까지 전부 다 정리된 특급 가격 전략 자료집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여러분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 놨는데요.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흥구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흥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평단가 혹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질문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서둘러서 보내주시고 빠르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IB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JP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UBS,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NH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223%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200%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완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에너빌리티 20,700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200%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150%, 결국에는 크게는요 500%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150% 수익 예상되고 3개월 보유하면 500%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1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